안녕하세요, 감짱입니다. 오늘은 벤치프레스에 대한 설명을 해볼게요. 인클라인 벤치프레스입니다. 조금이라도 더 좋은 각, 좋은 움직임을 만들어 내기 위해서 그걸 전달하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습니다. 잘 한번 보세요. 멘붕이긴 하나 인클라인이에요. 지금 각도상 여기서 보면 제가 누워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한 30도 정도 테이블이 올라가 있습니다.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잡고 이 손을 미세하게 살짝 이렇게 으그러뜨려 주시고 가슴을 이렇게 내밀어 놓고 이 상태에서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내쉬기, 내려가서 마시고 올라오면서 내쉬는데 팔꿈치가 바닥으로 가려고 하지 않기, 바닥이 아니라 내 몸에서 멀어지기, 멀어지기. 그리고 그대로 유지하여서 밀고 흉추부를 엄청 띄워놓고 있는 채로 가슴으로 쭉 밀고 밀고, 그리고 내려가면서 상승모근이 이렇게 올라가지지 않기, 그리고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팔꿈치를 이렇게 이렇게 꺾어 넣으려고 하지 않기. 이게 거의 전부입니다. 근데 보통은 이런 게 잘 안 되는 이유가 이 길이 처음부터 뚫려 있는 사람이라면 괜찮겠죠. 흔치 않지만 거의 특이한 케이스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 한 번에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유연해서 되는 문제는 아닙니다. 내 근육 쓰임이 좋은 거예요. 이걸 쭉 이렇게 내리려고 치면 이렇게 내리면 되는데 문제는 이렇게 안 내려지고 여기서 보상하려는 각도가 발생됩니다. 중량은 봉은 내려야 되겠고 내 몸을 어떻게든 찌그러뜨려야 걔가 내려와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리는 이유는 가슴을 째기 위해서, 가슴에 자극을 주기 위해서 내리는 거잖아요. 밀어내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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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다 보면 더 안 내려지네. 이거 팔꿈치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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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린다거나 이 팔꿈치가 뒤로 빠지면서 상승모근을 위로 단축시키면서 얘가 봉이 어떻게든 더 내려와야 되죠. 요게 비유가 비슷합니다. 모든 운동은 다 알맹이는 맥락은 다 동일합니다. Side lateral raise 그렇게 많이 설명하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앞으로도 계속 얘기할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끝이 없으니까. 이렇게 다 설명했으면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올렸다가 내렸다 하는 움직임이잖아요, side lateral raise는. 근데 내 몸에서 얘 무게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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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지는데 이걸 어떻게든 보상하려는 습성이 생긴다고요. 그 보상하려는 습성이 생기기 때문에 얘가 위팔뼈가 외회전, 바깥 회전이 일어나고 손목이 전환이 쓰여서 이 무게를 어떻게든 내 쪽으로 당기려는 습성이 발생됩니다. 그리고 상승모근을 짧게 만드는, 그래서 조금 오버하면 이런 동작이 만들어지게 돼요. 이런 동작만 잘못된 게 아니라 이것도 잘못된 겁니다. 이렇게 약간 짧아졌잖아요. 이게 이쪽으로 돌아올 게 아니라 쭉 이렇게 던져야 된다고. 한 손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양손으로 하잖아요. 쭉 던져야 된다고. 쭉 마지막까지. 그래서 위로 크게 올리고 할 필요가 없다고요. 벤치프레스도 결국 동일한 거잖아요. 무게를 들고 한다고 치면 쭉 내 몸에서 가슴을 잡아 째야 되는 겁니다. 먼저.
넓게 잡는다고 잘하고 못하고 좁게 잡는다고 안이 들어오고 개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삼두근에 먹히는 운동 훈련이냐 가슴에 먹히는 벤치프레스 형태냐는 차이가 있겠지만 narrow press, 이건 잠깐 팔꿈치를 붙여서 이렇게 들어가야죠. 근데 이렇게 들어가는 사람, 벤치프레스가 이렇게밖에 안 되는 사람은 결국 narrow press를 해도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어깨에 찝힘, 전면 삼각근의 어떤 통증들이 형성되고 얘가 이게 아니라 결국 얘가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팔꿈치가 바닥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고요. 이렇게 바닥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팔꿈치가 내 몸에서 멀어지는 겁니다. 멀어지는 거예요. 이게 아니라 이거예요, 이거. 가슴을 내밀어 놓고 있는 거죠. 이런 식. 그래서 이게 안 되는 분들은 내려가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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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살짝 뜨거나 팔꿈치가 약간 뒤로 가려는 이제 회전 이렇게 되려는 느낌, 이두근 운동할 때도 결국 동일하죠. 약간 이런 느낌이 일어나잖아요. 그 포지션이 만들어지려고 하기 직전까지만 내리시고 다시 올리셔야 돼요. 그러면 그런 분들은 요까지만 하셔야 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것만 계속 하셔야 돼요. 그것만 평생 하셔야 돼요. 그 평생이라고 표현하긴 그렇지만 너무 좀 과장된 표현이지만 요까지밖에 안 돼. 여기서부터 올라가는데 어떡해, 나 못하겠어 라고 생각한다면 무게를 낮추거나 맨봉으로 하거나 맨손으로 하거나 팔굽혀펴기, 열린 사슬 운동, 닫힌 사슬 운동으로 나눠서 하거나 어떻게든 방법을 강구해내서 요걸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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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리셔야 되는 거예요. 그 늘려놓고 되는 게 헬스의 실력인 거예요. 무게를 드는 게 헬스의 실력이 아니고 웨이트 트레이닝이잖아요. 파워리프팅이 아니잖아요. 내 몸을 사용 잘하는 걸 여기 헬스장에서 연습을 하는 거잖아요. 막 잡아내고 막 무게를 든 다음에 쾅 내려놓고, 그러니까 다치기도 하고 현타가 오고 벽이 막히게 되니까. 벽 막히는 게 없습니다. 뭐 벽이란 건 원래 없거든요. 다르게 얘기하면 벽은 계속 있는 겁니다. 죽을 때까지. 뭐 나이 100살에, 요즘 100세 시대에 100살에 죽는다고 치면 100살까지 연습을 해도 계속 벽이 있을 거예요. 완벽히 뚫린 사람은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어떤 것도 마찬가지예요. 조금만 확장 해석해보면 바로 판단이 내리지실 겁니다. 근육이 많다고 해서 쓰임이 좋다거나 쓰임이 좋다고 해서 또 근질이 좋다거나 하는 건 다른 거고, 나만의 기준들이 다 있잖아요. 그 기준들을 조금 조금씩 올리려고 S 보다 보면 이렇게 육각형 있으면 이렇게 어떤 점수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근지구력, 근력, 근육의 상호 협응 관계, 그리고 뭐 가동 범위, 그리고 그 리듬, 이런 것들을 점점 더 기술적인 부분을 계속 키우려고 노력하시는 게 헬스라고요. 그 영역으로 빨리 돌아오세요. 무게 들지 마시고요. 무게는 최대한 들어야죠. 그게 된다면. 그렇게 훈련을 하셔서 미라클 같은 몸을 만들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